더 열받는 소식은 한덕수가 십오 년 구형만 처받았습니다.
네.
저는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계신 부분도 있는데 저는 이거 다소 정치적, 정치적 의미가 담겨 있는 내용이다. 그리고 이마만한 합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분석을 하거든요. 이거 쉴드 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무리 우리 은석이 형이 예, 우리 고등학교 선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갖고 제가 쉴드 치는 거
헐.
헐, 헐.
아닙니다. 네, 특검에 대해서 이거, 이거에 대해서 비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관련해서 뉴스부터 정리를 하고 조금 다른 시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조은성 내란 특검팀이 한덕수에게 징역 십오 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방조 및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위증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어, 지금 사실 생각보다 너무 지금 구형량 자체가 적어서 지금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분내를, 분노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러니까 십오 년 다 살아도 아흔한 살밖에 안 돼.
아씨, 살아, 모르겠어요.
아흔한 살밖에 안
아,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 살리면은 얘가 죽겠구나 싶어서 십오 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
돼. 어. 어, 안 돼. 음.
어쨌든 일 심 선고일은 내년 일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라고 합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건 이진관 판사님이 이 내란 방조 관련, 내란 방조 참, 참여 혐의를 공소장에 추가로 밀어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십오 년을 때렸기 때문에 아마 재판장이 십 년 이하로 깎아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에요. 오히려 재판장 재량으로 사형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내란에 참여한 거에, 참여한
그렇죠.
그랬으면 좋겠지.
거에 대한 그 증거가 확실하고 따라서 어, 구형량은 십오 년이 아니라 사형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중요한 건 특검이 한덕수를 봐주는 것처럼 십오 년으로 일 차를 때려준 겁니다. 이 얘기는 자백하고 협조하면 형량에서 뭘 저기 감형 내지는 이걸 봐주겠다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일종의 약속 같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즉 앞으로도 계속해가지고 내란 관련된 혐의자들 재판이 있을 건데 그 사람들이 다 윤석열하고 입을 맞춰갖고 나는 아니네, 어 뭐 나는 윤석열하고 윤석열하고 공모한 내용들대로 해갖고 증거를 인멸하고 증언을 안 한다 그러면 제일 수괴인 윤석열을 보내기가 힘들어요. 근데 한덕수 같은 입장에서는 물론 십오 년 안을 다 살고 살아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마만한 걸로 구형을 적게 받았다라는 것만 하더라도 이 재판 내지는 비슷한 재판을 받아야 되는 다른 놈들한테 전달하는 메시지가 큰 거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거는 일종의 정치적 쇼라고 봐요.
이렇게 해도 판사가 사형 때릴 수 있고 이심 또 할 거잖아. 항소해갖고 또 이심하고 삼심 갈 거 아니에요.
해야죠. 예.
그 과정에서 추가 여죄가 보태지면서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있는 상태에서 형량이 적다, 특검이, 특검이 결국은 봐주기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삼심 갑니다.
아, 저는 어떤 의도가 담겼든 간에 우리가 보여야 하는 반응은 이게 말이 되냐, 이 새끼 무기징역이 징역이나 사형을 때려야 되는 건데 라고 분노하는 분위기를 형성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그치.
그럼요.
생각합니다.
그리, 그래서 어, 판사가 여기에 이걸 이십오 년형으로 늘린다든지 아니면 무기징역으로 올린다든지, 사형은 못 때려요. 이제 무기징역으로 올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좀 더 어, 형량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 입장에서는 야, 덕수, 덕수 할아버지 내가 이거 봐드리려고 그랬는데 아유 판사님이 법 적용이 깐깐하네. 그래도 무기는 면하셨잖아. 이십오 년이면 살만해. 백다섯 살인데 요렇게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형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요러한 구형을 때린 게 아마도 앞으로 특검 관련한 수사나 또는 윤석열을 올가매기 위한 어, 핵심, 핵심 증언자들에 대한 일종의 사전 경고 내지는 회유의 목적도 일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전 댓글에 너무 웃긴 거 봤어요. 한덕수는 평생 나랏밥 먹네?
그러네?
관이 좋아.
아, 관운이, 관운이, 관운이 타고난 사람이네.
<laughs>
아니,
아유, 잘하면 장래도, 관운, 장래도 국가 돈으로 치러주겠어.
어.
아, 안에서 사망하면 그래야 돼요?
그렇죠.
아, 진짜 어쨌든 진짜 사주 받는데 오, 당신 평생 나랏밥 먹겠어요. 그래서 아이고 제가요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 나랏밥이 콩밥이었네.
네, 그랬는데,
그 밥이 그 밥이 아니야.
네, 절반은 콩밥이었다라고 하는 게 드러날 것 같습니다. 물론 형량 구형 자체가 낮은 거는 사실입니다만 형량, 형량이 아니라 이 자체에 대한, 그러니까 내란죄에 대한 실질적인 음, 그 유죄 혐의, 그러니까 내란에 가담하고 내란을 방조했던 부분에 대한 아, 죄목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형량은 얼마든지 나중에 판사를 통해서든 이심을 통해서든 바뀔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음.
사실은 이제 한덕수가 이인자이기도 하지만 제일, 제일 악랄한 놈은 이 박성재예요. 그리고 그 이상민이나 그리고 저기 그 비서실장, 아, 이름이
아니, 김태효가 제일 악랄해.
아, 그렇죠. 그 어떤 김태효를 비롯한 밑에서 악랄한 놈들에 대한 조사와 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사람들의 증언과 협조가 필요하다 보니까 아, 한덕수는 아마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본인이 내놓을 수 있는 정보들을 에, 법정을 통해 가지고 꺼내 놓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네,
근데 구형이 이렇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진관 판사가 사형 선고하면 돼요.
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네,
선고하면 되고 아마 볼 때 내란 재판, 내란 전담 재판부가 아마 이심부터는 할 것 같거든요. 민주당에서도 이제 한다고 했으니까.
네. 내란 전담재판부를 이심부터 뭐, 이, 설립해갖고 진행하는 걸로 내부적으로 계획이 세, 계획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음.
이미 일 심은 진행 중이니까. 그래서 일 심이, 일 심이 마무리되기 전에 입법을 통한 그 준비들이 다 끝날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있는 상황에서 너무 여러분들이 분노하실 필요는 없다란 말씀이 드림, 어, 네, 말씀드립니다.
아니, 분노해야 돼. 분노해야죠.
네.
분노하고 이진관 판사가 어떻게 할지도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화를 안 내면 어?
그치.
얘들 조용하네?
아이, 어.
십오 년 그냥 조용하네? 이러면 넘어가거든.
그렇지. 우리 엄청나게 분노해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폭발해야 돼요. 어.
우리 은석이 형님은 그 점까지 감안해갖고 요렇게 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음.
아,
뭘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줘.
잠깐.
왜 그래요?
뭐 받았어? 왜 이래?
어?
아니면 어제 혹시 만나서 술 먹은 사람 그 사람 아니야?
뭐.
아니야. 어제는 중국 사람 만났어. 아무튼 어, 퇴임하시면 한번 꼭 찾아가서 뵐 건데,
에헤이.
왜?
이것도 매우 중장기적인 전략 차원에서 이거 이끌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의 분노를, 분노를 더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 자, 이런 게 있습니다. 김범수가 시세 조종했다고 십오 년 구형했어요.
야,
근데 한덕수는 우리 국민들 다 죽이려고 하는 거를, 그거를 그 뭐야, 법적인 거를 다 해주려고 지가 지 맘대로 막 사후로 해가지고 이거 보충하고 이지랄 했거든?
그럼, 그러면 건의가, 건의가 그 판사들이나 검사들한테 아, 미리 저기를 쓴 게 아닐까요?
똑같아 이게? 어? 말이 되냐고.
숫자 돌림 들어가는 사람은 십오 년으로 다 고정해라. 그래서 한덕수,
한덕수.
김범수.
김범수, 권오수, 이준수 요 사람들 다 십오 년 쳐맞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보세요. 정경심 교수 구형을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이? 네?
징역 칠 년을 국정농단과 유사하대.
칠 년을 구형했어. 이게 국정농단이랑 무슨 관계야?
와, 이게 국정농단이래. 씨벨놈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짓거리는 놈들이 검찰인데.
그러면 그 김건희는, 김건희는, 예.
응? 그리고 근데 한덕수가 십오 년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거는. 이거는 최소, 최소 무기징역. 나는 무기징역 구형할 줄 알았어요. 십오 년이 뭐, 뭔 짓이야.
나도.
그리고 이진관 판사가 아예 내란 임무 주요, 중요 종사자 그거로 특검한테 공소장 변경하라고 했잖아.
종사자로 어, 공소장을 넣어놨죠? 음.
그거는 최소 무기징역 때리겠다는 그 판사의 그 결심입니다.
네. 최소가 무기징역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이진관, 이진관 판사님이 십이월, 십이월, 아, 일월 달, 일월 이십사일 날 때리다 그랬던가? 일월 달에 때리실 때, 어, 일월 이십일 때리실 때 무기징역을 때리실 거라고 생각하고,
일월 이십일일. 응.
나는 사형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
곧,
왜냐면 사형이 먼저 나와야 그 다음에 아니 주요 임무 종사자들 다 사형이 돼야 돼요.
제가 검사가 안 된 게 천만 다행이야.
아니 왜냐면 다른 애들이 그 지귀연 판사나 이런 애들은 지금 계속 봐주고 있잖아.
쟤는 사람들 다 죽일 뻔했어.
김, 김용, 김용현 변호사들도 다 봐주고 있고.
그런 거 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기, 김용현이고 뭐 윤석열이고 엄청 기대 등등하거든. 근데 만약에 밑에 따까리가 한덕수가 사형이 선고됐다 이러면 얘들이 긴장할 거란 말이에요. 그때부터는 그 판사들도 긴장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십오 년 해가지고 이게 되겠나?
그러니까 진짜 십오 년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고 진짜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이 최소 우리가 용납할 수 있는, 물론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을 구형을 해도 엄청나게 사람들이 분노를 하겠죠.
어? 안 돼. 어. 무기징역도 난 성에 안 찬다니까 지금.
아이, 그래, 예, 예.
왜냐면 사람을 다 죽이려고 했다니.
안 돼, 안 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아유, 예. 맞습니다. 씹어먹어도 시원찮을 놈들이죠.
어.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모든, 모든 내란 가담자들이 전부 다 중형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하나씩 빌드업을 쌓아나가는데 한덕수한테는 협조하면 구형을 때려줄 거야 라고 하는 무언의 메시지를 던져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저 약간, 저는 특검을 봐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이 새끼들 되게 웃긴다. 그래, 뭐, 우리가 이 정도 해놓으면은 뒷수습은 이진관이가 다 하겠지, 뭐, 잘났으니까.
그러니까.
음, 약간 그런 면이 있죠.
제가 봤을 때 약간 그런 부분까지도 느껴져요.
음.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브라질도 보우소나로 지금 윤석열하고 똑같은 꼴 아닙니까?
걔 이십칠 년형, 그, 이거,
어? 걔는 쿠데타 모의했어요. 모의.
집에서 가택연금 중에 어, 이 새끼 빠져나가려고 전자발찌 끊었다가 바로 출동해가지고 체포됐거든요. 근데 그때가 어떤 시점이었냐면 이 새끼를 계속 가택연금을 시켜야 되나 아니면은 저기 어느 교도소로 보내야 되나 이걸 얘기할 때쯤인데 이 새끼가 아, 도망가야 되겠다. 그래서 발찌 끊어가지고 그게 신호가 잡히니까 바로 출동해서 체포를 했단 말이에요. 이쪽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약을 먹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발찌를 끄는 거야. 이쪽도 되게 성의 없이 해명을 해.
한덕수가 이거 따라하는구만.
예. 그래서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 전까지는 트럼프가 계속해서 룰라 대통령한테 브라질 오십 퍼센트 관세하면서 어? 보우소나루 대통령 풀어줘라 이러고 난리했거든요. 정치적 마녀사냥이 그랬는데 체포됐잖아요. 그럼 물어봤어요, 기자가. 아유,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이 체포됐어요. 그랬더니 음, 나 몰랐는데 안 됐네. <laughs> 아, 진짜 트럼프가 음, 안 됐네.
그러니까 브라질도 쿠데타 모의만 했다고 해서도 이십칠 년형입니다.
예.
근데 쿠데타를 실제로 진행하는 걸 도움 준 그 한덕수를 십오 년?
그, 그 최은순도 윤석열이 잡아 쳐넣어가지고 이십오 년 때려갖고 아직까지 지금 형집행정지로 나와 있단 말은 들었습니다만 어찌 됐거나 제일 오랫동안 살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말이 안 되지 이거는.
마찬가지로 국정농단 주범인 김건희에 대해서만큼은 무조건 사형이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